사월 이십팔일 저녁 일곱 시 삼십구 분에 전남 여수시 거문도 부근 해역에서 규모 이 점 칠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진앙은 전남 여수시 거문도에서 남동쪽으로 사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남해 해역으로 분석됐습니다. 기상청은 지진으로 인한 피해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전남 지역의 진도 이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진도 이의 진동은 조용한 상태나 건물 위층에 있는 소수의 사람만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지진까지 올해 우리나라에서는 규모 이 점 영 이상 지진이 스물두 차례 발생했습니다. 이번 전남 여수 해역 규모 이 점 칠 지진으로 인해 지역에 따라 최대 진도 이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진도 이의 진동은 조용한 상태나 건물 위층에 있는 소수의 사람만이 느낄 수 있습니다. 진도 이의 진동이 전달된 지역은 전남 해남 한 개 지역입니다. 이 정보는 지진계가 관측한 실제 흔들림을 분석한 것이며 건물의 높이 등 주변 환경에 따라 실제로 느끼는 흔들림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재난 상황에서는 정확한 정보가 곧 생명입니다. 라디오나 티비 등을 통해 재난관리 책임기관이 발표하는 정보를 신뢰하고 침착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재난방송 주관방송사인 케이비에스는 티비와 라디오, 디지털 매체들을 통해 지진 관련 정보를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